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, 오늘은 저 단양군에는 현재 나와 있는데 매포읍에 나와 있습니다. 매포. 지금 현재 요 들어가는 길 다 포장도로로 해서 매도인께서는 저 사전에 건축허가 여부나 이런 걸 다 짚어본 상태고요. 지금 땅이 이제 요거 말고 요 뒤쪽으로 해서 능선 따라 전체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임야라고 보시면 되는데, 가장 또 여러분들이 찾는 것들 중에서 하나가 전 계획관리가 약 한 500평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500평. 차량 진입이나 이런 부분들 수월하게 다 들어와 있고, 저 우측에 보이는 거는 우리 주택은 저 주택으로 해서 좀 되어 있는 대지인데 우리 땅은 아닙니다. 그 부분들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전까지만 해도 전체적으로 뭐 흐리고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오후에 되니까 해가 짱짱합니다. 그리고 전 계획관리 쪽에 그 약 한 500평 되는 데서 전에 매도인한테 물어보니까 그쪽에 또 물을 파면 또 물이 나온다 그러니까 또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고, 우리 땅에 속해져 있지 않지만은 저 안쪽에 연못이 있습니다. 연못. 그 부분도 또 알고 계시면 되겠고, 저 부분은 저 우리 토지가 아니에요. 저거 묘지. 예.
지금 보시는 저 앞에 안에까지 해서 전봇대가 연결되어 있는데, 요 지금 도로변에 붙어 있는 요 앞쪽 이 우리 전 계획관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일단 개요를 말씀을 좀 드리면은 지도도 이제 상세하게 좀 띄워 드릴 거예요. 지도도 전체가 한 14,000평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고, 전 계획가가 약 한 500평 정도, 그 다음에 임야가 한 13,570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낙엽성 있는 곳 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땅하고 저 뒤에도 부분도 우리 토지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요 지금 현재 나중에 이제 위성 지도도 한번 보시는데 길쭉하게 전답이 이제 형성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전답이 되어 있고, 이제 그 또 임야가 우리 토지까지도 붙어 있는 상태, 이런 상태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전계획 관리. 그 다음에 접근성으로 보면은 저쪽에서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천 IC에서도 17km, 약 한 내비상 19분 정확히. 그 다음에 북단양에서 한 10km, 13분 정도. 전기라든가 이거 다 들어왔고 건축 가능하고, 여러 부분들. 요 부분, 저 현재 여기 앞에 망초대 있는 부분들로 해서 나중에 이제 저 위성 보시거나 하실 때 충분히 저 아실 수가 있을 정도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오셔갖고 누가 뭐 예초기를 좀 닦아놨나 봐요, 주인장께서. 자, 요 사이로는 현재 물이 이제 나오는데, 현재 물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수풀에 가려져 있어 갖고, 장점은 어쨌든 집도 건축 가능하고 전도 있다, 계획관리가 있다. 아이고, 따가라. 아유, 여름에는 그 진드기 조심해야 돼. 진드기.
며칠 전에 왔다가 사전조사에서 발자국을 남겨놨는데 그 사이에 또 다 올라왔네. 그 사이에. 아이고. 그 다음에 아이고야. 오우, 이게. 얘들은 뭐 이렇게 나를 좋아하나, 이렇게. 아유, 조금 흔들려도 양해 바라겠습니다. 저기 들어가야 되나? 어이, 어이. 어우, 여기 물 좋아. 여기가 지금, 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가? 요 앞에 이게 연못이에요, 연못. 연못인데, 우리 산에서 나오는 그 관을 저 앞쪽으로 뺐다 그래요. 제가 저 확인을 했는데. 아이고. 예. 저 유공관 지금 현재 되어 있죠? 요 부분들. 관, 연못입니다, 연못. 물이 참 풍부한 동네입니다, 물이. 어우, 또. 이게 뭐 그래도 위성으로 띄우고 워낙 우거져 갖고, 이렇게 봐야겠네, 이렇게. 이 앞쪽으로는 우거져 갖고 어떻게 이게 뭐 화면 자체가 좀 좁아요. 좁아서 그거 참 어떻게 정성껏 좀 찍고 싶은데 어쩔 수 없네. 요 부분은 저 오셔갖고 사전에 현장을 밟아보는 것도 밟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경사도가 굉장히 낮습니다. 경사도가. 요 밑에 그 과일나무 이건 아니에요. 이 지금 우거진데 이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건축 가능하다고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사전에 집을 지시거나 이렇게 이런 분들은 사전에 제천시청에 신속 처리과에 확인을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. 어이구, 이 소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. 요 앞에 이거 다 평지예요, 평지. 평지.
이거 닦아 놓으셨네. 어저께만 해도 며칠 전까지만 안 그랬는데. 이거 들어갈 수도 없었는데, 이거. 들어갈 수도 없었는데. 여기에 그 매도인한테 여쭤보니까 이쪽에는 약초라든가 이런 거를 하면은 최고의 자리라 그러네요. 약초. 그 다음에 어떤 분, 그분 또 얘기로는 포도나무도 괜찮다 그러고. 어디까지 닦아놓은 거야? 산이 좋네. 이거를 작업을 하기 전까지만 도 몰랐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진짜 산이 그냥 전 같아, 전. 산이. 어휴, 좋네. 야, 이게 다. 야, 진짜 이거 나중에 약초라든가 뭐 포도나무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유. 보십시오, 이거. 이렇게 해서 저 위에도, 저 위에가 바로 거의 올라가면 능선 같아요, 능선. 요 정도로 할게요. 그리고 나중에 오시더라도 요 주변에 물론 이제 그 거의 그저 먼저 번에 왔을 때도 안 계시던데 벌 같은 거 이렇게 하시면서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벌.
이렇게 해서 뭐 더 말씀드릴 게 없네. <laughs> 이거 죄송합니다. 이렇게 다 말씀드릴 게 없어. 이렇게 해서 그냥 마무리 할게요. <laughs> 현장을 밟아보지 않고서는 아무도 몰라요. 그리고 참 임야가 저 농림지역이에요. 농림지역. 농림지역인데 우리 전 계획관리로 해서 또 붙어 있으니까 같이 붙어 있어요. 또 같이 연못도 있지, 우리 땅이 안 들어왔지만은 그 다음에 저쪽 땅으로 해서 우수관들 다 빠져 있는 상태고, 여기는 이제 구건, 옛날 계곡, 구거 노랑물 저긴데 물 흐르는 데인데 현재 물은 흐르지는 않아요. 그리고 땅, 단양 땅 치고는 토질이 굉장히 좋습니다. 토질이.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